2021학년도 7월 지구과학 1 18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표는 우리 은하에서 관측한 외부 은하 A와 B의 흡수선 파장과 거리를 나타낸 것이다. A에서 관측한 B의 후퇴 속도는 17,300km/s이고 세 은하는 허블 법칙을 만족한다. 이런 식으로 은하 A, B에 대한 자료가 나와 있는데요. 보기를 보니까 계산을 피할 수 없는 그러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허블 법칙 문제를 풀 때는 두 가지 공식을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V는 HR 그리고 람다 제로분의 람다 빼기 람다 제로 곱하기 빛의 속도, 이 두 가지 공식 꼭 외워주셔야 되고요. 이것들을 이용해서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역을 보니까 가는 250이다. 가 같은 경우는 우리 은하로부터 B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거리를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거리가 들어간 공식은 V는 HR이고 R은 H분의 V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게 허블 상수와 후퇴 속도를 구해야지 이러한 거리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제일 먼저 허블 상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A 자료를 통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 허블 상수는 R분의 V입니다. 그래서 우리 R에다가는 50을 넣어주면 되는데 이번에는 또 후퇴 속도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러한 후퇴 속도는 밑에 있는 이 파장과 관련된 식으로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흡수선 파장에 대한 자료만 나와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A에 대한 후퇴 속도를 한번 구해볼 건데 관측한 파장에서 기존의 파장을 빼고 분모를 다시 기존의 파장으로 나눠준 다음에 빛의 속도를 곱해주면 되겠죠. 이거를 계산해 주시면은 3450km/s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후퇴 속도 값을 여기에 다시 넣어주시면은 허블 상수가 나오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허블 상수를 계산해 주시면은 69km/s per 메가파섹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허블 상수는 70보다 크다. 이것은 틀린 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허블 상수도 구했고 기역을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B의 거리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 후퇴 속도를 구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B의 후퇴 속도 파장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423에서 400을 뺀 다음에 다시 400으로 나눠주고 빛의 속도를 곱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은 17,250km/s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B까지의 거리는 V에다가 17,250을 넣고요. 그 다음에 H 허블 상수는 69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계산해 주시면은 250 메가파섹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그 다음에 디귿을 보도록 할게요. 아마 디귿이 좀 어려웠을 수도 있을 텐데 우리 은하로부터 A까지의 시선 방향과 B까지의 시선 방향이 이루는 각도는 60도보다 작다. 이것을 풀기 위해서 우리가 문제 상황 속에서 아직 사용하지 않은 조건을 확인해야 됩니다. 바로 A에서 관측한 B의 후퇴 속도가 우리가 아직 사용을 하지 않은 것이죠. 그러면은 이것을 가지고 어떤 것을 알 수 있냐면은 A와 B 사이의 거리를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허블 법칙에 한번 적용을 하면은 17,300은 허블 상수 69 곱하기 두 은하 사이의 거리 R이라고 두게 되면은 이 R 값은 250.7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두 은하 사이의 거리가 250보다 살짝 큰 상황이고요. 그러면 이것을 잠깐 그림을 통해서 정리를 하고 가자면은 우리 은하로부터 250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 B라는 은하가 위치하고 있고요. A라는 은하는 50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일직선상에 위치했을 수도 있고 시선 방향으로부터 살짝 벗어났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1번과 같은 상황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A 은하가 여기 있을 경우에 A, B 사이의 거리가 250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은 벌어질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어떠한 각도를 가지고 틀어졌다라는 이야기인데, 만약에 우리 은하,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은하로부터 A는 50, 그 다음에 우리 은하에서 B까지는 250입니다. 만약에 여기가 60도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A와 B 사이의 거리가 250.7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과 거의 비슷하게 되겠죠. 다시 말해서 이 각도와 이 각도가 거의 60도에 가까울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거의 정삼각형에 가깝기 때문에 우리 은하와 A 사이의 거리가 50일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60도는 될 수가 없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 각도가 60도보다 작은 상황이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AB 사이의 거리가 250.7보다 더 작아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경우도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60도보다 큰 상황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디귿 보기는 틀렸고요. 답은 1번입니다. 디귿을 다른 방법으로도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하시면 되냐면은 우리 은하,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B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50이고 여기가 250이고 그 다음에 A와 B 사이가 250.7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 수학 시간에 아마 J 코사인 법칙 배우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것은 어떤 법칙이었냐면은 이런 식으로 삼각형 ABC가 있을 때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이게 바로 J 코사인 법칙이라는 것인데요. 이것을 만약에 알고 있다면은 적용을 시켜서 해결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출제자가 이것을 의도한 것은 아닐 것 같고요. 방금처럼 케이스를 나눠서 한번 생각을 해봐라, 그런 식으로 해결하기를 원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참고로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꼭 한번 다시 풀어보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끝.